안녕하세요. 통번역 연구소의 다니입니다. 뭐야, 내 목소리 왜 이래?
To me you are perfect. And my washed heart will love you until you look like this. To me you are perfect. And my washed heart will love you until you look like this.
To me, you are perfect. And my wasted heart will love you until you look like.
To me, you are perfect. And my wasted heart will love you until you look like this. To me, you are perfect, and my wasted heart will love you until you look like this.
To me you are perfect. And my washed heart will love you until you look like this.
어, 그냥 번역기 같은데요?
약간 좀 사람이 말하는 것 같지 않고 그냥 그 단어만 따로따로 말한 거를 연결시켜 놓은 느낌? Until you look like this 하는 게 약간 좀 진짜 진심이 느껴지는 느낌이랄까?
To me, you are perfect, and my wasted heart will love you until you look like this.
약간 조금 더 사람이 말하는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 to me 이렇게 하잖아요. 호흡이 있다. 음.
중간에 약간 노래 부르는 듯이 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좀 괜찮은데요?
음.
아, 저는 그냥 두 번째 억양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더 사람같이 말하는 것 같고 약간 좀 더 진지한 마음을 전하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 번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오히려 삼 번이 좀 더 말하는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일단 처음에 일 번은 경박, 이 번은 삼 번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삼 번을 선택한 것 같아요.
아,
저와 순덕 씨가 고른 최고의 sweet한 번역기는 네이버랑 구글이었어요. 저희 회사가 일단 통번역 회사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 회사 직원, 직원분들의 의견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렉스코드와 eQQui Korea 직원 스물다섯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요.
통번역 회사 직원들이 뽑은 가장 sweet한 번역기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이버 파파고!
네이버 파파고입니다.
네이버 파파고 번역기가 스물다섯 명 중에 열일곱 명의 선택을 받았어요. 육십팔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네이버 파파고의 고백을 받아준 이유로는 먼저 목소리가 제일 마음에 드네요. 톤이 낮아서 듣기 좋아요. 그리고 고백에서 진심이 느껴지네요. 그리고 제일 자연스러운 느낌이에요. 등이 있었습니다. 물론 perfect 할 때 뭔가 쫓기는 것 같아요 하면서 고백을 안 받아주신 분들도 있었지만요.
그러면 일 위, 일 위를 차지한 네이버 파파기 번역기 축하드립니다.
구글 번역기는 스물다섯 명 중 총 네 명의 마음을 사로잡아 십육 퍼센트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카카오 아이 번역기가 삼, 세 표를 받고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구글 번역기 뽑으신 분들의 의견을 살펴보면 다른 번역기들은 너무 대본 읽는 느낌이 나요. 그나마 덜 기계 같아요. 등이 있었는데 카카오아이 번역기는 고백이라고 하니까 제일 고백스럽게 말하는 것 같아서 라는 의견이 있었어요. 그 이외에도 다 거기서 거기다 이렇게 하면서 기권표를 주신 분들도 있었어요. 일 위는 누구였죠?
네이버 파파고, 구글 번역기, 카카오 아이 번역기였습니다.
음, 이 위는? 마지막 삼 위는? 네, 이렇게 해서 일, 이, 삼 위가 다 결정이 됐고, 여러분은 일, 이, 삼 번 들어보고 어떤 게 가장 sweet하셨어요? 우-, 물론 우리가 고른 일, 이, 삼 위가 정답은?
아니란 점.
여러분이 느낀 그대로가 정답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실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해피 발렌타인!
해피 발렌타인! 어떻게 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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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랑 해주세요. <laughs> 해피 발렌타인!
해피 발렌타인!
여러분의 사랑을 응원합니다. 이거, 이거가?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진짜 웃기지?